땡큐 주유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주유하실 건가요? 얼마치 하실 거예요? 10,000원이요? 알겠습니다. 띠띠띠띠띠. 10,000원 주유해주세요.
네.
주유구를 열어주시고요. 시동은 꺼주세요. 주유 다 하셨나요? 그러면 카드를 챙겨주시고요. 아, 차가 더러워졌어요? 그러면은 세차장에 가서 세차하실래요? 그럼 세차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엄마가 이동시켜줘요? 알겠습니다. 세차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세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세차를 하겠습니다. 먼저 워시액을 뿌려드릴게요. 슉슉슉슉슉슉 수세미로 열심히 닦아드리겠습니다. 슉슉슉슉. 그리고 물을 뿌리겠습니다. 와, 차가 깨끗해졌습니다. 저쪽으로 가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깨끗한 차로 안녕히 가세요. 빠빠이. 네.